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아, 오늘도 어, 여성기업 확인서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아, 여성기업 확인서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러 어, 영상을 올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갓 음, 가장 핫한 아이템이라고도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천여 건에 달하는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성공률 백 퍼센트로 등록을 해드리는 과정에서 어, 굉장히 많은 케이스를 했다 하는데도 또 새로운 케이스가 등장을 하고 또 새로운 케이스가 등장을 해서, 아, 이게 참, 어, 다양한 케이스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면 반려될 수 있는 유-, 어, 확률이 굉장히 높구나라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희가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백 퍼센트 성공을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케이스가 개인사업자이면서 단독대표, 또 개인사업자이면서 공동대표, 법인이면서 또 단독대표, 또 법인이면서 공동대표, 또 법인이면서 각자 대표, 또 유한회사, 협동회사, 이렇게 이제 회사의 유형도 아주 다양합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회사의 유형만 다양한 게 아니라 법인인 경우에는 증여를 하는 케이스도 있고, 또 양도 양수를 하는 경우도 있고, 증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여성 대표가 최대 주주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최대 주주의 개념에 있어서 여성이 두 명이고 남성이 여러 명이 있는데 그 남성 한 명이, 어, 여성 각각보다 더 많은 비율이 있다 하더라도 여성 공동대표 두 명의 합의, 어, 최대 주주이면 그거를 여성 기업인 확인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이렇게 제가 사실 지금 그거를 구태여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성 대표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십, 아, 이십일 퍼센트씩 주, 주식을 갖고 있어서 두 사람을 합하면 사십이 퍼센트인데 남성이 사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치로만 보면 여성 대표 한 사람이 최대 주주가 아닌 거죠. 그래서 어렵다고 말을 했는데, 어, 오히려 의뢰인이 더 많은 조사를 했더라고요. 왜 이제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파듯이 저희한테는 이렇게 여성 대표가 두 명씩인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았기 때문에 갖고 있지 않은 정보였는데 그 여성 대표가 두 명인 그 회사에서는 이제, 어, 여러 가지를 확인해 본 결과 여성 대표 두 명의 합의 주주 비율이, 주식 비율이 최대 주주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게 맞는 얘기였더라고요. 이처럼 이제 여성, 어, 주식의 그 최대 주주의 개념도 해석의 케이스가 아주 다양하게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이외에도 법인 등기부 등본에 기재된 사항과 또 제출한 다른 내용과 불일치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 대 보험 가입인데, 이제 그 직원이 여러 명이 있다. 그러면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를 제출하면 되는데, 어, 여성 대표 달랑 한 사람이, 어, 있기 때문에, 어, 사 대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미성립이라는 서류를 제출을 해야 돼요. 미성립이라는 거는 이제 화면 캡처를 통해서, 어, 제출을 하는데, 사 대 보험 정보 연계센터에 들어가서 회사명으로 들어가거나 개인의 명의로 들어갔을 때 미성립이라고 나왔을 때 이제 그거를 제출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랬는데 어떤 회사의 케이스는 어, 들어갔더니 미성립이 안 뜨고 여러 명이 뜨면서 어, 다른 건 다 미성립인데 산재만 성립이라는 걸로 해서 직원 여러 명 것이 뜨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은 사 대 보험 가입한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 그 문제가 돼서, 어, 파악을 해보니까 이 회사의 경우는 건설회사로서 일용 근로자들을 주로 쓰면서 일용 근로자를 쓰면서 이제 입찰 들어갈 때 상대 기관에서 산재는 너희 회사에서 가입을 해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회사의 경우는, 어, 사 대 보험 중에 산재만 가입한 비정규직 몇 달짜리 근로자들을 이제 비정규직으로 채용했고, 그 채용 내용이 비성립으로 이제 뜨지 않고 산재가 성립으로 뜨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공문으로 작업을 해서 제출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공문으로는 안 된다. 그래서 다시 또 그 관련 서류를 이제 제출을 하는, 어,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또 최근에는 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은 이 대표께서 연세가 좀 있으세요. 그래갖고 이제, 아, 너네 회사에서, 어, 사대보험 가입한 게 없어서 그렇다면 사대보험 연계정보센터에 들어가서, 어, 미성립이라는 화면 캡처를 해줘라. 어, 그래서 컴퓨터 작업을 해서 줘야 된다라고 했더니, 어, 이 연세 드신 분이 도와줄 젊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와 같은 상황을 어떻게 또 난국을 헤쳐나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확인해 본 결과 이제 어떤 방법이 있었냐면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아예 회원가입도 안 한 회사인 거죠. 회원가입도 안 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어, 아이디 패스워드만 갖고 인증서 없이 들어가서, 어, 미성립이라는 화면 캡처가 가능한 케이스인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예 인증도 안 받은 회사인 경우에는, 어, 어, 인, 왜냐하면 그 연세 드신 분이 화면 캡처도 어려운데 인증서를 갖다가 복사해서 저희한테 매일, 메일로 보내는 거는 아주 현실적으로 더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굉장히 난관에 봉착한 케이스였는데, 이런 경우도, 이런 경우는 아예, 어, 인증 절차를 위한, 어, 회원가입도 안 한 회사이기 때문에 아이디 패스워드만 갖고도 미성립이라는 것을 어, 화면 캡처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또 확인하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여성기업 확인서를, 어, 천 건에 가까운 케이스를 했지만 매번 새로운 케이스들을 들고 오셔서 저희에게 학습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여성기업 확인서라는 것을 단순하게 생각을 접근을 해갖고, 어, 이렇게, 어, 뭐랄까, 케이스 스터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반려 케이스로 신청을 했다. 그럼 반려되면은 삼 개월 동안은 신청을 할 수가 없거든요. 신청을 할 수 없으면 결국 입찰의 기회가 눈앞에 아른아른 지나가도, 또는 이제 저희한테 연락 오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는 입찰 기관과 이제 친분이 두터우신지 빨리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받아 와라. 그러면 당신에게 유리한 입찰, 어, 수의 계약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계약에 대한 약정까지, 약속까지 받은 상태에서 열, 어, 이제 부랴부랴 저희에게 오셔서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을 하시는 경우들이 대다수인데, 그 케이스에서 이렇게 반려 요인에 대한, 어, 학습이나 사전 컨설팅 없이 신청을 했다, 반려가 됐다. 그러면 이제 그, 어, 입찰의 기회는 그냥 하늘로 날아가는 거죠. 이, 이와 같은 그러니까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에 있어서 가장, 어, 유념해야 될 것은 반려 요인을 안고 신청을 했다. 그러면 삼 개월 동안 신청을 할 수 없다는 아주 엄청난 사실이, 어, 잠재되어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고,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실 때는, 어, 케이스에 대한 스타디가 많이 돼 있어서 어떤 경우에라도 답을 갖고 있는, 어, 의뢰를 맡길 수 있는 대행사에 맡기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바-, 점을 강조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에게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 신청하신 많은 분들의 경우는 너무너무 고마워합니다. 왜냐?
기대 이상으로 신속하게 빨리 신청이 되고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매뉴얼에 따라서 설명드리고 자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의뢰인은 연락 주셔갖고 하시는 말이 어, 저한테요 현장 실사 오신 분이 요새 여성기업 확인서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랬는데 어, 현장 실사 다 끝난 다음에 아니 대표님은 어떻게 이렇게 대답을 준비된 사람같이 잘하셨습니까? 라고 하고 이제 뭐 덕담을 나누면서 당연히 어, 신청 발급 백 퍼센트를 이제 확답받았다. 아, 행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상 질문을 오십 개에 가까운 것을 주시다 보니까 제가 그냥 날밤 새우면서 달달달달 외우고 연습을 했더니 그와 같은 자신감이 현장 실사하는 담당자에게 칭찬을 받는 결과까지 얻었습니다. 라고 이제 감사 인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 이민경 행정사에게 신청 의뢰를 했다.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 어, 학생이 된 기분으로 이민경 행정사가 가이드해 준, 드리는 대로 또 제공하는 매뉴얼대로 철저하게 준비만 한다면 발급 백 퍼센트 확신을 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유념하시고, 어, 여성기업 확인서에 관심 있는 분은 언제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 입찰해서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공의 경험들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열심히 잘 들으셨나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